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사탄급인데 거의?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
아, 다시 한번 가볼까요? 어우, 진짜 이거 그냥.
아.
<laughs>
<laughs>
어디서 웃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저기요, 이거 맞아요?
왜요, 왜요?
넌 못 본 거다.
그래.
넌 못 본 거다.
아, 씨발놈아!
아, 미안.
이거 못, 못 본 거라 하라고 그냥 개파버리, 개피버리네, 이거 사람을.
저기 사랑 하나 보다. 아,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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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어.
안녕아, 닫으면 어떡해.
<laughs>
진짜 죽고 싶으세요?
뭔 소리요? <laughs>
아, 빨리 열어요.
아, 아 열어.
진짜 열나?
안녕아. <laughs>
우리 절세미녀가 나오신대잖아.
안녕아.
문 열어줘야지. <laughs> 도망가. 아! <laughs>
이.
잠깐, 잠깐, 잠깐.
왜요,
도망가, 도망가.
왜요, 왜요? 뭐 있어요?
뭐, 뭐야, 뭔 일이야?
네.
어, 뭐가 있는데요? 어포 잔뜩 싸.
아, 도와달라니까.
오!
저거 들어줘. 아, 아우, 깜짝아.
저기 뭐냐, 맞나 본데?
<laughs> 아, 저거 도, 저거 드는 거 도와줘봐. 가, 갔어, 갔어, 갔어.
어. 가자, 가자.
저 새끼 있어, 저 새끼. 들어줘, 들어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고소장을 저한테 제출했습니다. 아니, 우리 마이님이. 이거 참을 수가 없거든요.
아, 미친놈아! 체력이, 체력 벌써 끊겼잖아.
참을 수, 참을 수, 참을 수가 없어요. <laughs>
뭔 소리냐? 뭔 소리야?
왔어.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거 하면 돼.
하지마, 내려놔. 이저, 이씨. <laughs> 방금 뭐야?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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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이 뭐, 뭔 상황이야, 이거.
나도 몰라.
아니.
썸 타는 사이? 아이, 아!
아, 아! 비켜! 비켜! 아, 진짜. 아, 저 귀신 있는데요?
예, 보고 있어요.
갔나?
예, 보고, 보고 있다, <laughs> 보고 있다, 아, 이거 보고 있다니까.
왜? 안 갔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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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냐?
오, 야, 거인 있다, 거인.
아니요?
그렇지. 망치 찍는 일. 아, 미친놈아.
일로 가야 되나? 아!
옳지, 옳지.
저기요. 아! 나중에 두고 보자, 진짜.
씨발.
어.
어! 씨발 게임!
안녕님. 살아 계시죠? 아,
아.
어, 어, 어,
어, 다 샀네?
어?
어, 우리 히든, 히든 상점, 히든 상점 가봐야지.
가 아니라, 왜, 뭐지? 이거 왜 샀어?
뭐?
아, 체력이 두 개야?
얍.
어.
그렇네?
사, 사, 딱 사 원짜리길래, 딱 맞길래.
얍. 끄규!
어? 어디서?
어, 거기다.
어, 어,
아, 이거 왜 안
이거 타봐,
여기다.
돼?
타봐, 타봐. 이거 타봐. 타봐, 타봐.
됐다.
아니, 타봐.
<laughs> 뭔 소리야?
<laughs>
타봐. 야, 어리건 비우지 말고 타봐.
아! 안 되는데? 아!
존나 무거운, 안 올라가는데?
야, 이거 카트를 못 올리잖아.
어, 올릴 수 있어.
뭐야?
네가 무거워서, 무거워서 안 돼. 아!
빨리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어.
출동!
한 번에. 오, 이제 잘 넣으시네요.
뭐야?
이씨. <laughs>
<laughs>
뭐야?
어?
왜? 뭐야?
어, 내가 뭐, 뭐, 어, 이게 뭐야?
어, 그, 일반 수류탄인데? 이거밖에 없어?
일반 술탄이 아닌데? Human grenade라며.
뭐, 뭐요?
이거 번역으로 일반 수류탄이래.
근데 못 사잖아. Grenade가 일반 술탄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이거 하나 뺄까?
됐어. 뭐야? 가자. 이거 이렇게 사자, 그냥.
네.
술탄 벌, 사지 말고.
나, 나 체력은.
<clears throat> 아, 맞네. 체력 내가 나눠줄게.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 난 왜? 난 왜? 난 왜?
일로와, 일로와!
어, 야!
아! 아!
너 피, 안녕, 너 피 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뭐예요, 뭐예요? 어? 이 소리는? 아, 어, 어, 어? 어,
도망가! 어!
어, 카트, 카트, 카트.
어! 아, 나 미친.
뭐지, 이거 터지는데?
아, 나 죽겠네, 진짜.
이걸로 때릴까요?
이거 때려줘요?
별로 안 되나?
아, 예.
아니, 안 됐는데요? 아! 야, 이거 안 되잖아!
어서 와라. <laughs> 어서 오고.
이 사람 누구야? 또 없는데?
조심조심.
<laughs>
뭐야?
아.
왜 눈, 눈, 눈.
잠깐.
개구리 터진다.
어디 갔어? 아이씨.
비가 안 들어. 비가 안 들어.
그냥? 그냥, 그냥?
아니, 비가. 아니, 안 갔어?
어,
아, 저.
방금 뒤에서 누가 나 때리려다가 실패한 소리가 들렸는데?
만지니까 넘어짐.
아, 놀래라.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laughs>
일로 와요, 일로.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오라고.
목소리 존나 웃기네.
<laughs> 왜 자꾸.
뭐라고요?
아, 아무 일 없는데요?
<laughs> 나 개다가, 개 다급한데. 어, 나, 나 방향치.
아, 호세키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놀래라.
안녕하세요.
아, 놀라라.
에이!
어? 어, 이거 왜 안 집어져?
아버님 있었나?
이거 왜 안 집어져?
그거요?
아, 아!
알파메일만 들 수 있어요.
<laughs> 이집 신사!
알파메일만 들 수 있다.
아, 하지 마! 하지 마!
알파메일!
하지 마! 아, 씨!
아!
뭐야? 뭐 날아가는데? 아! 아! 아, 쉬어! 아, 쉬어! 어?
아!
어, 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아까 이 복다, 이.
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비켜봐요, 맞지?
아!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아, 죄송, 죄송, 죄송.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뿅! 빵 소리 난데? 캉 소리 난데? 캉! 어?
아!
캉!
어, 어.
피 닿았냐? 피 안 닿지?
아니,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피는 안 나는데.
이거 그러면 술탄만. 어이 미친 씨발! <laughs> 어?
어?
어, 안 죽었네?
와, 죽을
아니 안
살았어요?
뻔했다.
죽었어. 안 죽... 아빠도 죽여? 어. 어?
어?
뭐래요?
야, 용병 하나 구할까?
뭐라?
못다님 샀다는데, 이거?
용?
지금?
인싸의 알파메인의 양 많음.
용? 용, 용광로, 용광로요?
용병, 용병. 어떻게 되면 용, 용병이 용관으로 되는 거야?
용광, 용광.
오버워치야? 뭐, 초고, 초고열이야?
저거야, 용광.
용광로!
뜨거워.
어, 깜짝아!
아니, 아까
아, 씨!
너 얘 보고 놀란 거지?
양반차가 하시길래
헐, 아, 아니, 씨발!
어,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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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아!
에이, 줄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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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달리기! Hey, hey, what's up, man? Hey!
어, 에이, 에이, 에이.
아야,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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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하는 거야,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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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나, 나.
나 뭐해, 뭐해, 뭐해.
어이, 저 새끼 봐라.
여기 나는 안 먹어? 뭐야, 마이너스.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 새끼. 야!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어, 어, 그거요.
아씨.
카트 넣지 말고, 그냥, 카트 넣지 말고, 그냥 바로 저기다 갖다 놓죠.
오오오.
어, 어, 어.
용광로.
저기요.
용관호에 맞들렸네.
쟤 누구랑 싸워?
뭔 소리야, 이거?
어, 어.
내가 카트를 막아놓긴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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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면 뺀다고 말을 해야지!
아니야, 어차피 어그로 너, 너 아니야. 야, 밀면 안 된다. 어? 어그로 넌데? 괜찮냐? 뭐 먹어요?
야, 우리 돈 왜 이렇게 깎였냐, 이거?
개망했는데요?
아, 그래서 뭐 먹는다고요?
토스트요.
토마토?
토스트?
응.
토스트? 아, 조됐다.
어?
다 풀렸는데.
어? 망했. 리셋 각인데요, 이거? 줘봐요, 줘봐요. 어?
아니, 식기가, 어? 작동할 텐데, 그거.
아이.
시, 다 깼네?
들고 있으면, 들고 있으면 작동 안 하는데.
네. 아!
그거 들고 있으면 작동 안 해.
어? 거리가 다?
아니, 리치 겁나 기네. 뭐가요?
나가!
일로 와.
Hey, hey, hey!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마, 말로, 말로, 말로.
Hey, hey!
뭐야?
아, 말로 하라고! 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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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말로, 말로, 이, 이?
Hey, 말로, 말로, 말로!
아, 내 돈도 안 맞네.
말로, 말로!
헤헤, 말로, 말로, 말로.
아, 씨발.
어.
존나 안 맞네, 막대기.
<laughs>
아, 진짜.
어, 어.
막대기 내 거, 내 거 맞고 날라갔어, 나.
아, 저번에도 그랬는데. 어, 어, 어. 아, 저 진짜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laughs>
<laughs> 난 뭐해.
다
레전드네.
유연이 피, 아니, 우리 주고 가지.
아, 그러게요. 뭐 지금 좀 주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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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어.
어, 어, 지금 줄 필요 없지. 오, 어, 몸 나왔다.
따라, 어.
Oh yeah.
아.
<laughs>
가죠. 역시 알파메.
출발해! 아! 왜 출발하래?
눈앞에서 누가 죽었는데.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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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셔라.
<laughs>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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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셔라. <laughs> 마셔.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게 뭐예요?
저, 이거 줘봐요. 봐봐, 봐봐.
또잉?
이발 나한테 지랄이야. 왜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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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피 줄게, 피 줄게, 어.
또잉?
<laughs> 뭐야? 고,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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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버려?
이미 끝났어요.
이 새끼가?
끝났어, 끝났어. 어,
이 새끼.
어.
예? 어?
<laughs>
어.
오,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걸요, 옆으로 살짝 띄우고, 얘를 밀어 넣자마자, 어, 맞아요. 밀어 넣자마자, 바로 카트를 밀어서, 오케이.
그럼 지금 카트, 카트.
박을 거야, 박을 거야, 박을 거야. 아, 비켜, 비켜, 비켜. 오리 비켜. 오리 비켜, 이 새끼야. 오리 비켜. 어, 어.
어어, 아니.
어.
아, 나 씨발 오리.
도망쳐.
아, 나 오리 병신 새끼야.
<laughs> 욕한다, 욕한다, 욕한다.
하나 사서 그거 쓰지 말고 그, 그, 그러고 놀까? 오리한테?
에? 어.
<laughs> 왜 팔, 팔백 개 저기 하고 있냐?
어. 멈췄는데요, 이거? 어, 멈췄는데요? 어, 이거, 이거, 어.